어?
여기가 그 씨지브이인가봐, 유명한. 다 왔다, 다 왔다.
오.
여기, 여기 봐. 아, 나 영화관 처음 와봐.
오, 팝. 촌놈.
<laughs> 그래. 우리 둘 다 촌놈이야.
<laughs> 아니, 난 여기 와봤어, 이 자식아.
어, 여기가 파, 표 사는 데인가 봐. 저기, 여기가.
아, 촌스럽게 그렇게 막 놀라는 척 하지 말라고.
그래? 여기가 표 사는 데다.
아니?
<laughs>
어, 여기 표 사러 와야지. 이렇게 해야지.
어, 여기 표 사러 와야지. <laughs> 여기 사 번이 좋겠다.
<laughs> 야, 아, 싫어. 나는 일 번 할래. 아니, 우리 영화를 골라야 되잖아.
네, 그 영화로 주세요. 네. 자, 그 영화 보자.
그래, 그래.
<laughs> 정말. 야, 내가 돈 줄 테니까 네가 팝콘이랑 콜라 두 개씩 사와.
오케이, 오케이.
나 카라멜.
어. 카라멜 마키아토? 아니, 그냥 카라멜? 아, 팝콘, 팝콘, 쏘리, 쏘리.
카라멜 팝콘. 그 콜라.
어어. 잠시만.
참. 내가 표 사올게.
어, 팝콘 사라고? 알겠어.
<laughs> 뭐 만들어. 갑바로. 팝콘 갑바인 척.
저기, 아싸. 사실 얘는 한 개만 남겨서 사오면 되겠지 뭐. 팝콘 하나만 사면 되겠네. 팝콘 사러 가야지. 어,
콜라는.
콜라는 똥으로 교환하면 돼. 여기 똥이네.
아, 나 팝콘인 매장.
아, 여기, 어,
그 시각 팝콘 매장에서는.
어, 이쁘네, 여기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무엇을 드릴까요?
아, 저, 어, 저, 어, 저기 처음, 처음 왔는데, 저, 이 카라멜 팝콘 있나요?
네. 네, 있습니다.
카라멜 팝콘하고, 그 다음에 또 맛있는 게 뭐 있죠?
네, 맛있는 게 이 메뉴 중에 있습니다.
엄청 많네요.
네.
그러면 맛있는 거 골라오라 했으니까 다, 다 살게요. 얼마죠?
네, 모두 합쳐서 다이아 오백칠십육 개입니다.
네, 여기 있습니다. 다이어트 뭐니요? 예, 안녕히 계세요.
잠시만요. 물건 가지고 가셔야죠.
아, 네네.
어, 잠시만요. 어, 뭐야 이게. 하나밖에 없잖아요.
아, 그래요?
어서 오백칠십오 개 더 주세요.
아니, 제 친구가 이렇게 주면서 이거 다 사오랬어요. 맛있는 거는.
그 갑바는 좀 뭐예요?
이거 친구가 저 사줬는데요?
그걸 팔아서 가면 되잖아요, 그럼.
아, 싫어요. 아, 그러면 저 하나, 하나 가져갈게요.
그럼
안녕히 계세요.
열세 개. 자, 팝콘이랑 콜라 안 사세요?
안 사요. 그냥 친구한테 하면 되죠.
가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아, 나 진짜.
어, 왔어? 너 그 옷은 뭐야?
응. 난, 나는 그냥 팝콘 먹기 싫어가지고 그냥 내가 네가 준 돈으로 이거 했는데?
응. 내 팝콘은?
여기, 네가 사와.
뭐야? 내 다이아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.
뭐 어쩌라고.
아니, 아니야, 잠, 아니, 진짜 그렇게 꺼내지 마, 진짜.
<laughs> 왜 네가 안 샀잖아.
아니, 니 계속 꺼내잖아, 좀 전부터 계속.
그럼 그거, 그거 내놔.
<laughs> 다이아나 그런 거 꺼내지 마.
내놔. 아니, 팝콘 사오라고 돈 줬으면 팝콘을 사와야지, 그렇지.
<laughs> 아, 내 거! <laughs> 아, 나 짜증나, 방칸 어.
이거 두 개밖에 없어?
털지 마. 나 여기 지금 템 많단 말이야, 이런 거. 아, 그거 들어가지 마, 너. 아, 그거 다이아는 상관없어. 내가 의자를 더 배치해줘야겠네. 어, 이게 더 이쁘겠다. 어, 공중의자야? 뭐 종이를 들고 있냐? 표 사왔어?
어.
너는 사왔네. 대단하구만.
가서 팝콘 사와.
네가 사와. 나, 난 영화 보기 싫어.
내가 팝콘 매장인 척 해야 된단 말이야. 네가 사와.
에이, 싫어. 내
그럼 네가 팝콘 매장인 사람인 척해.
그래, 그래.
다녀와.
달려오라고?
다녀오라고. 빨리 해.
음, 어디야? 아, 여기네.
저,
그래.
안녕하세요. 어, 이건 뭐야, 여기. 좀 더럽네. 안녕하세요.
예, 예, 안녕하세요.
팝콘 사러 왔는데요.
예, 예.
팝콘이랑 하지 말고요.
예, 예.
죽여버리기 전에.
네.
이거 다 없애버려.
돈은 못 해요.
짜게 꼭대기 줄 테니까 캐와. 다 캐.
뭐라고?
다 캐라고.
맨손으로?
아니, 이걸로. 네가 다 설치했으니까.
그래, 그래.
<laughs> 난 크리로 바꿀 수 있다.
<laughs>
<laughs> 무적.
어.
장갑? 뭐?
아, 힘들어.
<laughs> 거의 그거 해놓고.
<laughs> 손이 너무 아파.
됐어, 그 정도만 와.
흠, 난 덕계.
빨리 와.
와우, 재미, 그래, 그래.
그건 뭐게.
예, 예, 안녕하세요.
하지 마시고요.
예, 예.
너 다이아 곡괭이 내놔. 너 다 부실 것 같아.
안 부실게.
아니, 내놔.
아, 싫어, 너.
내놔.
아, <laughs> 싫어.
내놔.
아, 다이아옥에 그 갖고만 있을게.
너 다 부실 거야. 내가 말하는, 내가 된다고 하는 거 빼고는 부시지 마.
음.
자, 그러면 팝콘이랑 콜라 합쳐서 일곱 개 주세요.
아니요.
왜요? 얼마?
스물네 개예요.
뭐 까지 말고요.
다이아몬드 네 개라고.
갑옷 입으려 그러지.
<laughs> 아니야, 스물여덟 개야, 사실은. 내가 깎아서 스물네 개로 한 거지.
저희 써있는 데는 일곱 개인데요.
이게 미쳐서 그래, 이게.
그럼 옆으로.
아, 미안해. 아니야. 거짓말 친 관계로 그럼 내가 다섯 개로 깎아줄게. 싫어?
둘 다 일곱 개시니까 각각 두 개에서 열네 개 드리면 되겠죠?
열 개만 줘, 열 개만.
아니에요. 자, 그럼 팝콘이, 팝콘 두 개는 어떤 걸로 하죠?
카라멜로 해, 카라멜.
아니, 그니까 어떤 걸로 하냐고.
빅 사이즈.
아니, 어, 이거 중에서 어떤 걸로 하냐고.
뭔 소리야?
이거. 팝콘. 팝콘.
콘이 뭐야?
아니, 없다고.
아, 어, 팝콘 이거.
그니까.
하고, 그냥 생겼어, 그래. 아, 노란색이다. 아, 그러면,
노란색이 카라멜?
이거.
카라... 친구야, 너 카라멜?
그래, 나 카라멜.
콜라는 어떻게 하지?
용암.
음. 싫어. 화끈한 맛의 콜라. 야, 친구야. 어, 어.
어? 왜 친구야로 해. 나 불편하니까 코, 어, 그래, 그래.
코미야. 자, 여기 표 하나, 팝콘 하나, 콜라 하나.
응. 알겠어, 금방 갈게. 맛있겠다.
가자.
잠시만, 들고 가야지. 표 들고 가.
음.
아, 야, 근데 나 진짜 치킨 좀 주라.
어.
너 치킨 싸왔잖아. 나 지금 너무 배고파.
팝콘 먹으면 돼, 팝콘.
어, 저, 저, 나 진짜 죽어, 근데.
으휴, 으휴. 그래, 치킨. 나 두 마리 썼으니까 한 마리만 준다.
아. 겨우, 겨우, 겨우. 아, 두 마리.
한 마리만 준다고 했잖아.
알겠어. 다 차지로 않았죠.
여긴 어디야?
<laughs> 야!
<laughs> 왜?
수영장!
수영장.
<laughs> 여기 같은데?
<laughs> 아, 여기가 어디야 대체? 여긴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놨어? 삼 층인가?
그러니까, 몰라. 한 개만 있으면 될 것을 뭐 이렇게 해?
그냥 일 층만 있어도 큰데.
그러니까 일 층부터가 아니라 짱이었더니 어쩐지 이렇게 재수가 없더라.
어서 올라가자.
그래, 그래. 나 이것만 다 열고. 기분이 너무 좋아, 이거 여니까.
옥상 왔어. <laughs> 아씨.
<laughs>
옥상일 줄은 몰라서.
그러면 우리 일 층에서, 어, 여기 맞네.
응.
일 층에서 표 샀으니까.
음.
여기 말이 아니요? <laughs> 왜 이렇게.
어, 여긴 같은데?
그러니까 여기야. 어, 여기네. 우리 왜 이렇게 뭐?
아닌데, 여기 영화.
잠시만.
우린 지금 앉아있다.
예.
<laughs>
이 너무 위험.
어디가 대체 너무 복잡해. 길 물어보기도 좀 창피하고.
그러니까 말이야. 어?
왜?
모르겠다. 어떡하지? 아,
안녕.
안 될 수 없는, 아이, 깜짝아.
여기 타고 가면 정말 재밌는데 떨어질 뻔.
<laughs> 아, 떨어질 뻔했네, 깜짝아.
<laughs> 여긴가?
아, 여기 같아. 오, 여기 맞나 보네.
<laughs>
아, 정말. 응?
어, 여기 아니네. <laughs> 저, 저 남자가 나한테 들이댔어.
<laughs> 저 남자라고.
<laughs>
이게 내 나일 수도 있잖아. 내가 한번 스카이다이빙 해볼게.
아유, 아니 됐어.
쓰리, 투, 원.
아, 여긴 무슨 영화관을 이렇게 만들었냐.
죽었어. 나 죽었죠.
어. 영화관이 뭐 이렇게 어려워.
그러게. 너도 떨어져서 먹었지.
뭐?
아닌가?
뭘 먹어?
템이 아직 남아있네. 내 다이아 곡괭이하고, 내 팝콘하고, 내 콜라하고, 다이아하고, 작업대하고, 내 사, 상자하고, 촛불하고, 나무하고, 내 이거하고.
그만해. 이거?
<laughs>
아, 어떻게 해야 돼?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
아, 나 알 것 같아.
어디?
바로 여기야. 내 필은 정말 좋아.
여기 <laughs> 팝콘 사는 데잖아.
안녕. <laughs> 아, 넌 개웃겠네. 아, 야, 우리 영화 보지 말자. 그냥 팝콘 먹고 가자.
아니야, 난 영화를 보려고 온 거야. 그 영화도 예약, 예약했는데 제목이
아, 그런가? 야! 그 영화 이제 삼 분 후면 시작한다는데?
근데 삼 분 후면 신 그니까 내 말 내가 바, 음, 말하려고 했던 게.
아니야, 광고하니까, 광고. 그런요?
어, 그런 게.
아, 나 진짜 여기 같은데, 내가 아무리 봐도. 아니야, 이거 대결장인데?
음, 아니. 네?
여기 앉아서 팀 짜고, 그 다음에 여기 앉아서.
토론?
그런 거지.
아, 대체 어디야, 영화 보는 데가.
어, 여긴가?
아, 영화 보는 게 좀 간단히 만들 것이지.
어, 여기 재밌다. 여기 영화 맞나 보네. 와, 여기 재밌다가 아니네. 야,
어.
영화 난 다, 야, 우리 다 본 걸로 하고 다시, 다시 찍자. 야, 씨지브이에서 만나, 로비.
음. 끊겠습니다.